안녕하세요, 씨지맨입니다.
안녕하세요, 프로입니다.
오늘은 기사를 보다가 뭐 영상 뭐 스태프들이나 어 이런 직원분들이 과로사로 기사들 좀 많이 봤는데 형 보셨어요?
어, 나도 봤어.
좀 그런 거 관련돼서 어, 영상이라는 직종은 안전한지 좀 실제 사례나 우리가 어떻게 임해야 할지 좀 관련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
음.
일단은 형은 혹시 그런 사례들이 있으신가요?
어, 일단은 나도 포스트 쪽에서 일하시던 팀장님이 어, 얘기를 해준 게 있는데, 난 처음에 이제 씨지 쪽으로 왔을 때 뭐 과로사는 특별히 뭐 이렇게 없다고 듣고 시작을 했는데 일하다 보니까 어, 과로하신 분들도 종종 있었고, 어, 그래서 뭐 과로사로 이제 뭐 세상 떠나신 분 그런 분들도 어, 있다 그런 얘기 들었거든. 그래서 실제로 작업을 하시다가 몇 한 이틀 삼 일 정도 계속 밤을 새고 그리고선 뭐 간이 침대에 누우셨는데 이제 그 이후로 못 일어나시고 그런 경우를 들어보긴 했지.
주무시다가 깨어나지 못하시고.
어, 주무시다가 어 그대로 안 못 일어나신.
그러니까 좀 이 영상 일이 밤새고 좀 고단하고 스케줄이 빠듯하다 보니까 짧은 시간 내에 높은 퀄리티로 많은 양을 쳐내야 되는 좀 일이 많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이 사실 은연중에 많죠.
맞아. 음.
이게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, 저도 이렇게 직접적인 건 아니고 저도 이제 선배한테 건너서 사례를 듣긴 했는데, 과로사가 아니라 급성 백혈병?
아, 음, 음,
너무 무리를 한 바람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이, 삼 일 만에 돌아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. 와,
그런 사례들이 좀 있고, 그리고 이제 꼭 그게 아니더라도 지병들은 꽤 많이 가지고 생기죠.
음, 맞아. 음, 맞아.
형은 혹시 뭐 그런 게 있나요?
어, 나는 이제 글쎄 이십 대 때는 안 그랬는데 삼십 대 중반 넘어서면서 이제 영양제 같은 걸 계속 챙겨 먹고 있는데, 사실 다른 분들도 보면은 항상 책상에다가 영양제는 꼭 챙겨서 드시고 하시더라고.
음.
뭐 홍삼이나 아니면 뭐 그런 비타민 같은 영양제를 꼭 챙겨 드시고 하는데, 왜냐면은 이제 일하다 보면 너무 피로하고 이런 게 많아지면 계속 일의 업무적인 부분에도 음.
네. 맞아요.
스트레스도 받고 그러면서 일 능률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이제 몸을 안 챙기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점점 오게 되는 거죠.
네.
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.
뭐 저도 이게 몸이 안 좋아지면은 가장 약한 부분이 반응이 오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저는 이제 피부가 되게 좀 약해졌었고, 알레르기 좀 두 가지 걸렸는데 막 몸이 따가울 때가 있고, 중이염이라고 해서 그런 것도 처음 겪어보고, 귀에 물 차는, 계속 잠을 못 자고 피로하고 내성, 이게 면역력이 떨어지고, 어, 피, 어, 스트레스 많이 받다 보니까
음, 음, 어, 음, 음, 맞아. 음, 음, 문제는 사실 잠을 거의 못 자는 것, 그것 때문에 오는 질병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
네. 어, 잠이랑 식단이랑 스트레스.
어, 맞아요. 또 갑자기 생각났는데 팀장님 전에 같이 일하시던 팀장님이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이냐고 어, 그 그래서 영상 작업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뭐 무리해서 하면 절대 안 된다.
네.
본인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 돈은 다 나한테 다 줄 거다. 결국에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<laughs> 음.
어, 진짜. 그래서 진짜 영상 일 하면서 자기 몸 챙겨서 안 하면은 진짜 나중에 번 돈 다 거기다 쓸 수도 있으니까 몸을 진짜 챙겨가면서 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음, 아무튼 이 영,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도 영상을 하시는 분들, 앞으로 하실 분들, 모든 분들이 자기 건강을 어, 내가 아니면은 누가 안 챙겨주거든요.
맞아요. 음.
여건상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뭐, 잠을 좀 주무시면서 하시고, 근데 이렇게 말한 저희도 밤새고 왔는데 <laughs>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좀 여유 좀 즐기시고 <clears throat> 음식 같은 거 규칙적으로 잘 먹어야 되고.
음. 그치. 그치. 음. 그, 그래도, 어, 맞아요. 음식 같은 것도 잘 챙겨 먹어야죠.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점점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, 회사들에서도 너무 심하게 야근 안 하려고 노력은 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도 그런 야근이나 이런 걸 최소화하고 가능하면 낮에 일을 다 끝내고 어, 퇴근해서 이렇게 좀 쉴 수 있는 그런 생활을 습관적으로 해야 됩니다.
네.
예.
헐리우드는 야근을 하면은 더, 그건 문화 차이지만 더 일을 못하는 사람으로 <laughs> 본다고 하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응, 맞아요, 맞아요. 능력이 없어서 야근을 한다.
네.
어, 그렇게 생각하죠. 예.
우리나라는 할수록 어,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으로 좀 그런 풍토가 있긴 한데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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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져야죠, 빨리.
아무튼 저희 회사는 어떠, 어떻죠?
음. 어, 우리 회사는 그래도, 음, 그래도 다른 업계에 비해서는 확실히 퇴근은 빨리 하긴 하는 주 오 일이네.
일단 주 오 일제는 거의 하고 있잖아요.
그치.
<laughs> 저녁이 있는 삶과.
아,
아무튼 여러분들 몸 챙기시면서 영상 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시간에도 좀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또 하실 말씀 마지막 하실 말씀 있으세요?
끝내도 될 것 같아요.
네, 그럼 그때까지 즐작하세요.
제작하세요.